직곡의 옛성현 말씀. 오늘은 조선 중기학자 겸 문신인 미수 허목 선생의 마음이 지각하는 것에 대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마음이 지각하는 것. 미수 허목. 마음의 지각함이 천리에 감응한 것을 도심이라 이르고 형기에 감응한 것을 인심이라 이르는데, 천리란 성명의 지선한 근본이고 형기란 음식과 남녀관계, 즉 인욕의 사사로운 것이다. 리와 기는 근본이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니라 형은 기에서 생겼고 기는 리의 근본하였으니 리는 기의 본성이요 기는 리의 재료이다. 그리고 재료는 본성에서 나오고 리는 기에서 행하여지니, 즉 측은이 본성에서 나왔으나 서로 감응하는 것은 기이며 애욕이 기로 이루어지나 이치는 본성인 것이다. 천리를 따르면 리가 전일하여 기가 바르게 되며 인욕을 따르면 기가 전일하여 리가 변하게 된다. 그러므로 인심은 위태롭고 도심은 미미하다고 한 것이다. 사람은 천지의 중정함을 받고 태어나서 인으로서 성을 삼았는데 인이 불인으로 변하는 것은 본성의 죄가 아니라 재료의 작용이 잘못된 것이다. 인욕이 방자하면 천리가 멸하여짐으로 군자는 이를 두려워한다. 선함을 택하고 악함을 제거함에는 정밀함 만한 것이 없고 독실하게 믿고 굳게 지키는 데에는 전일함만 한 것이 없으며 덕을 이루어 백성을 가르치는 데에는 중용의 도를 행함 만한 것이 없다. 이것이 요, 순, 우가 전하여 준 법이니 배우는 사람의 대종인 것이다. 리는 기의 리이니 이리가 있으면 이 기가 있다. 기는 리의 기이니 이 기가 있으면 이리가 있다. 미수허목은 송시열과 예학에 대해 논쟁한 남인의 핵심이자 남인이 청남과 탁남으로 분립되었을 때는 청남의 영수로서 조선 후기 정계와 사상계를 이끌어간 인물이다. 학문적으로도 독특한 개성을 보인 인물이었다. 주자 성리학을 중시하던 십칠 세기 당시의 시대 분위기와 달리 원시유학인 육경학에 관심을 두면서 고학의 경지를 개척하였다. 도가적인 성향도 깊이 드러냈으며 불교에도 개방적인 태도를 보였다. 선생은 조선 후기 강성 정치인의 면모를 뚜렷이 갖추었으면서도 개성 있는 학문 세계를 추구하였다. 이상 조선 중기의 학자이자 정치가인 미수 허목 선생이 마음이 지각하는 것에 대한 가르침을 살펴보았습니다. 위 내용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철학 공부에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